저는 한때 능력 있는 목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능력의 종이 되어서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고 마음도 뭐 움직이는 그런 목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소위 그래서 능력의 종이라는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집회도 많이 참여하고 분석도 하고 기도도 한번 따라 해보고 심지어 강단에서 그 목소리도 비슷하게 말씀을 전하기도 했었습니다. 여기서 했었다는 소리는 지금은 그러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런가? 어느 순간에선가 제가 이것을 포기하고 그만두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게 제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이유였는데 첫 번째는 제 중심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능력을 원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무시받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부목사 생활 오래 하고 또 갓 뭐 담임되면서 어, 영혼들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보이는 게 있어야 되고 나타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뭔가 그런 능력을 가지면 제가 그렇게 어, 대우를 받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마음이 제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었는데, 소위 말해서 능력의 종이라는 분들, 그리고 능력, 그것의 한계와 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분들의 끝이 좋지 않은 끝으로 끝나는 것도 문제지만 그 능력 자체도 문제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에 나온 모든 인물 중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제일 능력이 많은 분이 누굽니까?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더 능력이 많았고 엘리사보다도 더 능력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능력을 많이 행하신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어, 예수님께서도 능력의 한계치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능력 앞에 선 사람들의 문제였습니다. 어, 예수님의 한계는 바로 믿지 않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예수님께서 능력을 발휘하려고 하셔도 발휘할 수가, 나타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곳은 고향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불신의 벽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들어도 듣지 않았습니다. 능력을 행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그곳 속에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못하시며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저는 이 이후로 좀 생각이 바뀌면서 기도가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하나님 저에게 능력을 부어달라고, 저도 좀 능력의 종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바뀌었냐면 우리 성도들이 믿음 좀 갖게 해달라고, 제발 믿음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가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뭐 심방을 다녀보거나 아니면 우리 성도들을 만나봤을 때 똑같은 어려움을 겪어도 어떤 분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 헤쳐나가고 힘겹겠지만 그것을 이겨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심방을 똑같은 말씀을 전해도 어떤 분은 정말 눈물을 흘리시고 마음의 은혜를 많이 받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곳에서는 정말 생각보다는 냉랭함을 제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고민 고민을 하는 끝에 결론은 하나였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말씀이 그것을 바로 증거해주는 말씀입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마을을 다니시다가 어, 이 맹인을 만나셨습니다. 맹인 두 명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달려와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고쳐주십시오 라고 막 외쳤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맹인들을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들을 받아주셨고 그들에게 다시 눈이 뜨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끝에 예수님께서 그냥 이들의 눈을 밝히신 게 아니라 이렇게 꼭 짚고 넘어가셨습니다. 우리 함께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어, 만져서 낫습니까? 믿음이 있어서 낫습니까? 믿음이 있어서. 그러니까 목사한테 안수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능력의 종에게 안수 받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눈을 만지셔서 나으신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믿음대로 낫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대로라는 것은 어, 이 카타라는 이 전치사인데요. 이것을 번역을 그 직역을 해보면 믿음을 통하여 믿음에 따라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맹인들의 눈을 고치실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역사하신 겁니다. 그 믿음을 따라서 눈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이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들이 정말 믿음이 정말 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참 믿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내가, 제가 나중에 천국 가서 하나님한테 할 말 있잖아요. 할 말이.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믿음은 우리 가운데 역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생겨나며 어떻게 출발하며 어떻게 발휘될 수 있을까?
오늘 그 믿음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시면서 그냥 듣지 마시고 좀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면서 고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믿음, 어떻게 역사를 할까요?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 우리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성경은 말하기를 그냥 믿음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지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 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어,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알아야 믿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출발은 말씀입니다. 저절로 생겨난 믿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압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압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를 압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시는지를 압니다. 제가 가끔씩 얘기하는데 예전에 터키에 이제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터키 단기 선교를 갔었을 때 이스마엘이라는 이 장로님을 한번 만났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었냐면 무슬림이셨고요. 어, 예전에 굉장히 독실한, 한마디로 그쪽에 빠져 계셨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왜 장로님이 되셨을까? 어떻게 개종을 하게 되셨을까? 성경을 읽게 된 게 아니었습니다. 어, 어떤 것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됐냐면 예수님 영화를 봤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되나요? 어, 자기 딸이 굉장히 아파갖고 그 아픈 딸을 이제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근데 병원에서 살릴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때 크리스마스가 되었는데 이상하게 터키인데도 크리스마스 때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영화를 보여주셨대요. 그런데 그 영화를 보다가 어, 예수님께서 손을 이렇게 병자한테 갖다 대니까 낫는 막 이런 장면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갑자기 마음이 감동이 돼갖고 하나님 우리 애도 저렇게 낫게 해달라고, 예수님 당신이 살아계시면 그렇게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일주일 안에 감쪽같이 애가 갑자기 일어선 거예요. 그것을 보고 이분이 그 믿음의 고백을 잊지 않고 교회에 나가게 됐고요. 물론 그것까지는 과정이 있었지만 그것 때문에 심지어는 자기 집에서 쫓겨나고 마을에서 쫓겨나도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읽지 않아도 말씀의 영화를 봐도 이렇게 사람이 감동하고 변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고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의 얘기 역시 그렇습니다. 맹인들이 나음을 얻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었는데요. 어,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나는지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어, 이미 이전에 다른 마을에서 죽은 소녀를 살렸다는 소문이 다 퍼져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옆마을에서 다시 옆마을로 퍼집니다. 그 옆마을에서 맹인들의 사는 마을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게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이 병자를 낫게 해주실 수 있다는 것, 알고 봤더니 그분이 다윗의 자손이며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소녀를 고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고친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 오시면 자신들도 고칠 수 있었다는 그런 확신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생기기 위해선 들어야 됩니다. 말씀의 자리에 머물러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계속해서 만지실 수 있도록 노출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마음에 가득 채워질 때 우리의 마음속에 그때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지요. 목사님, 저는 말씀을 듣는다고 듣고 이때까지 들은 말씀도 꽤 많은데 왜 저는 믿음이 안 생깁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싶으신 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먼저 대답부터 해드리면 맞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생기는 게 아닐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심지어 많은 말씀을 들어도 오히려 반대의 상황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게 성경에 드러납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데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들음으로 낫게 된 이 사람들, 이에 대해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다른 반응이 나타납니다. 함께 삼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이 사람들은 대놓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의 이적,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다니면서 다 보았습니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전혀 달랐습니다. 믿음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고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왕이라고까지 어, 힐난하기까지 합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해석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사건을 보고도 똑같은 말씀을 듣고도 비뚤어지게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뚤어진 해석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마음이 비뚤어졌으니까 해석이 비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가운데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들음이 곧 믿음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있었습니다. 뭘까요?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됩니다. 마음이 안 바뀌면은 어떤 말씀을 들어도 절대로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바뀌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성령님입니다.
이에 대해서 어, 토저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진리는 성경 본문 안에 있지만
성령님이 그 본문을 가지고 역사하셔야 인간이 그 진리를 깨닫는다. 성령님은 진공상태 속으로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있는 곳으로, 즉 연료가 있는 곳으로 들어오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지만 믿음은 또한 성령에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똑같은 책 성경 육십육 권을 보고서도 어떤 사람은 믿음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감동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움직여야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그지요? 그렇다면 성경을 읽는 사람도 하나님의 감동을 느끼면서 읽어야 됩니다. 근데 가만히 있는 우리의 마음은 이 성경을 그렇게 그냥 우리의 생각대로 읽으면 이성적 판단이 앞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앞섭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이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이때 반드시 우리의 마음을 터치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님이 그 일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성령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 믿음이 생깁니다. 구원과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분명히 우리가 준비돼야 됩니다. 어떤 준비인가요? 기도해야 돼요. 어떤 기도입니까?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도록 기도를 해야, 그래야 말씀이 능력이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변화를 통해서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 들음의 자리, 성령의 감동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둘째로 믿음은 어떻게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고백으로 선다. 들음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내 안에 시작된, 내 안에 자라나는 이, 이 믿음은요, 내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는데요. 우리 함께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 들음에서 시작된 믿음은 고백을 통해서 발휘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본문의 사건 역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맹인들이 나음을 얻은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들었기 때문이고요. 그 들은 다음에 예수님 앞에 나아갔고요. 예수님의 질문 앞에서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확인해 볼까요? 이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수님 물으셨죠? 거기에 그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그러하오이다. 고백을 입으로 하게 됩니다. 팔 장에서 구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열 개의 기적 이어, 이야기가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나병 환자가 고백을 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백부장 역시 고백을 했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중풍병자를 침상에 들고 지붕을 뚫은 그 친구들은 그 행동을 통해서 주님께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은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는 믿음으로 과감하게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죽은 소녀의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는 그의 모든 권위를 내려놓고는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앙 고백, 믿음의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굳이 믿음의 고백을 요구하셨을까요? 고백은 내가 마음에서 받아들이고 그리고 나의 말씀 주님의 어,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인정해드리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목사님, 꼭 그렇게 굳이 입으로 고백을 해야 되나요? 저는 마음으로 믿는데요. 저는 쑥스러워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 잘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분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고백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고백을 하라고 하세요. 우리 교회 진짜 아멘 안 하지요? 이거 저 때문에 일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고백을 원하세요. 왜 그러신가요? 어, 제가 이 성경에서 특별히 공관복음에서 왜 굳이 예수님께서 입으로 고백하는 걸 원하시는지 찾아봤는데 이유를 세 가지로 제가 해석이 됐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게 예, 끝에 좀 바꿔주세요. 믿음의 첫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압니까? 믿음으로 그것이 처, 나타나는 처음의 행위가 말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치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말씀을 통해 얻게 된 믿음은 말을 통해서 실현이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처음 고백이 바로 고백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입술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믿음의 능력을 알게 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리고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관계를 출발하십니다. 어떤 관계인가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와의 관계, 이것이 출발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전에 여러분도 한때 사랑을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 낳고 딸 낳고 잘 살고 계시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사랑을 했을 때 생각을 해봅시다. 그때 대부분 어땠습니까? 말이 대부분 절반이었습니다. 아마 그때 했던 쏟아놨던 그 사랑의 말들을 다시 기억한다면 오늘처럼 이렇게 냉랭해지진 않겠지요.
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은 교제를 통해서 시작이 되지요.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런 사람들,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성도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의 고백은 곧 삶의 결단이 시작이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이 말을 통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어떻게 합니까? 마음으로 결단을 하고는 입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입으로 고백이 될 때 그것이 실행되게 되지요. 이 초대교회 공동체에서는 어떤 의미에서 신앙 고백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데, 같은 신앙, 같은 고백을 매일같이 모여서 드렸고 그리고 나눴습니다. 초대교회가 로마 제국을 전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인데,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같은 신앙 고백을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매일 드리는 믿음의 고백, 결단의 고백, 그러한 삶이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얘기하고 싶어요. 진짜 믿기 원하시면 말부터 바꾸세요. 말을 안 바꾸면 믿음이 안 생깁니다. 아, 목사님 마음으로 믿는. 제 말이 맞나 틀리나 한번 해보세요. 아, 은혜를 받았는데, 에휴, 뭐 오늘 뭐. 그러면 은혜가 가요, 가, 가. 예, 왔다 가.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입술의 열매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입술로 믿음의 고백, 소망의 고백, 사랑의 고백을 하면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바꿀 때 거기에서부터 삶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능력의 삶 살기 원하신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우리에게 역사하게 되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믿음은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믿음에 이른다.
믿음은 믿음에 이른다.
들음에서 시작이 되고 고백으로 실현된 믿음은 결국 우리 삶 속에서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능력이 발휘될 수 있는 이유는 믿음이 작은 믿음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큰 믿음으로 확장되고 성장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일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늘 본문의 사건을 잘 보세요. 역시 이것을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맹인들의 눈을 밝히시는데요. 단순히 눈에서 밝혀지는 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이들이 더 큰 믿음, 담대한 믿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떤 믿음으로 변하게 되었을까요? 우리 함께 삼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굳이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나가서 얘기했습니다. 왜요? 이제는 뭐 거칠 게 없죠. 담대하기 때문입니다. 확실한 믿음이 그들 가운데 이루어졌어요. 그들은요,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눈이 밝아진 것뿐만 아니라 영혼이 밝아지고 믿음의 확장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서 말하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는 그 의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어, 주님으로 고백하는 믿음에서 벗어나서 삶 속에서 예수님의 손붙잡고 의지하고 승리하는 행함의 능력, 그 믿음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 우리 김동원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능력입니다. 주여 주여 부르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믿음이 능력입니다. 믿음은 생명의 능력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플러그와 같은 것입니다. 믿음의 플러그를 통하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연결이 된다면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는 그 두 번째 더 큰 믿음은 다름이 아니라 행함의 믿음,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능력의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영혼을 각성시킵니다. 잠자는 데서 깨어나게 합니다. 못 보던 것을 보게 합니다. 도전할 수 없던 것을 도전하게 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나라를 간절히 바랄 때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그 확신을 갖기 때문에 그것이 곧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제대로 믿으면 사람이 변합니다. 제대로 믿는데 사람이 안 변하면 그건 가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면 우리는 우리의 힘을 할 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 평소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보게 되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게 됩니다. 왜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믿음의 눈을 확장시켜 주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뭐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김동호 목사님입니다. 제가 김동호 목사님을 왜 존경하느냐? 어, 이분은 이제 장사꾼으로 따지면 불, 뭐, 블루오션을 이제 좋아하셔요. 무슨 소리냐? 남들이 안 하는 걸 합니다. 소위 말해서 막 큰 교회에서 대접받고 사역하실 수 있는데 그거 때려치고 개척하셨습니다. 그리고 개척을 했더니 교인들이 한 이천 명, 삼천 명이 순식간에 모여버립니다. 물론 뭐 언론 플레이도 잘하셨는데. 그래서 탄탄대로 걷고 이제 건물 세우면 되는데 건물 안 짓고 그 돈을 가지고 뭘 했느냐?
어, 보이지 않는 교회 짓는다고 해서 북한 동포들 돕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탈북자들을 위해서 뭐 김밥 천국도 만들어주고 심지어는 그들이 갱생하고 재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 교회가 예배당이 더 이상 사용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이르니까 보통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배당 지을 생각 아니나 큰 교회를 찾을 생각을 하는데 교회를 쪼개버렸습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을 이분이 했어요. 한마디로 이분을 따지면 이거 그냥 개척자예요, 개척자. 한국교회에 몇 안 되는 개척자. 왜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했을 때 그는 그 김동원 목사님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본 것이죠. 왜 이 상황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을까? 이러한 안 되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는 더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기 위함이 아닌가. 그리고 기도했고요. 그러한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렸을 때 새로운 하나님의 길을 보았고 그것이 한국교회를 살리는 여러 가지의 계기가 된 것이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 요즘에 한국교회를 생각하고 뭐 교회 생각하면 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러잖아요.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어떤 의미에서. 물론 안 되는 게 맞죠. 교회가 요즘 힘들죠. 어렵죠. 우리가 저질러 놨던 것들 지금 이거 지금 쓴 열매들 다 보고 있는 거죠. 하지만 진짜 이때야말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능력의 믿음을 원하시는 게 아닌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새로운 것을 개척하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극복하려는 그 믿음, 행함 있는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남들 다 안 된다고 그러고 그만해야 된다고 그러고 안주하고 싶다고 하는 그때에 정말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확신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오늘 원하시는 게 아닐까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건 나이가 많건 적건의 문제가 아니에요. 혹은 무슨 잘 살건 못 살건, 여러분 잘 살면 더 겁이 많아집니다. 그 문제도 아니에요. 믿음으로 새로운 일에 도전하세요. 새로운 일에. 목사님 제가 몸이 안 좋은데 그러면은 그렇게 사시다가 돌아가실 거예요? 그럼 차라리 빨리 돌아가신 게 낫잖아요. 그죠? 못하러 살아계십니까? 죄송해요. <laughs> 하나님이 뭐라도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새로운 지경을, 새로운 믿음의 영역을 보여주시기 위함이 아닌가요? 저는 모세의 이야기를 신명기에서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 진짜 대단한 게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주신 사명 그리고 주님 주신 그 믿음의 지경을 넓히기 위해서 그 노력을 멈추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진짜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너희 믿음대로 됩니다. 우리가 믿은 대로 돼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품고 우리가 그걸 확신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 이 모양이 된 겁니다. 주님 안에서 참 믿음, 진짜 믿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이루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능력 누리시는 사랑하는 삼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